안녕하세요. 교회학교 교사 육성 프로젝트 교사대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교사의 소명과 사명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연어라는 책에서 연어와 징검다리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삶의 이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짓밟히면서도 즐거워할 수 있었던 징검다리, 그는 삶의 이유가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삶의 이유가 불분명했던 롯의 시대, 노아의 시대 사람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소명과 사명, 성경에는 어떠한 사람들이 나타나 있는지 우리는 네 명의 사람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성전 문지기, 그리고 느헤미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 바울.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소명은 나로부터 시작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심으로부터 그 소명은 시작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누구를 부르면 이유가 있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부르시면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사명이라고 합니다. 성전 문을 열고 닫든지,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든지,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든지, 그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든지, 우리 각자에게는 맡겨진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은 나로부터 시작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입니다. 그리고 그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고, 사도 바울은 자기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고백을 남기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오늘 두 번째 시간을 통해서는 그 네 명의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바울에게 주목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어떻게 부르셨는지, 그리고 그 바울에게 어떠한 일을 맡기셨는지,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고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난 이후에 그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추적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성경에서 성경 인물들을 찾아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을 보니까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저는 사도 바울 유형 그리고 여호수아 유형으로 구분을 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 유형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그들의 특징은 하나님께서 그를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를 지명해서 부르십니다. 그리고 부르신 이후에 그에게 감당해야 될 그 사명을 맡기시는 유형입니다.
신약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사도 바울을 들 수가 있고요. 구약에는 아브라함이 아마 가장 적절한 인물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하나님의 부르시는 사람들의 유형은 여호수아 유형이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처음부터 그들이 이름이 등장할 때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부르심을 받는다거나 또는 그에게 어떤 일들이 맡겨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동행하는 그 일들을 감당을 하게 됩니다. 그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들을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유형에 해당되는 사람이 구약에 또 다른 사람이 있다면 아마도 모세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충성스럽게 동행했던 여호수아가 출애굽 이 세대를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모습이 바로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었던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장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신약에서 여호수아 유형에 해당되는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아마 여러분 잘 아시는 사도 바울의 뒤를 이었던 디도나 디모데가 그 유형에 해당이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는 그레데에 떨어뜨려 두고 또는 어, 디모데는 에베소에 떨어뜨려 두었을 때 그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고, 사도 바울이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늘나라로 간 이후에 디도와 디모데는 자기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부르심을 잘 감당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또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명과 사명에 이어서 바로 어떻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셨는지, 어떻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는지 사도 바울의 유형과 여호수아 유형을 통해서 우리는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시간을 갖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지, 지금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 직분을 감당하는지, 아니 아직 여호수아 유형처럼 아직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일은 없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기보다는 나보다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 일들을 나와 함께 동역하게 하신 그분에게 그분이 맡겨주신 일들을 동역할 때, 그 동역한 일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 하나님의 소명을 받을 수 있음을 확인해서 이 두 유형의 분들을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도 바울 유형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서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사도 바울은 잊을 수가 없어서 사도행전에서만 해도 그 사건이 세 번에 걸쳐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자기의 이 간증을 할 수 있으면 그 간증을 자세하게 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으로 남겨져 있는 것이 사도행전 구 장보다는 사도행전 이십이 장이기 때문에 오늘은 사도 바울을 부르시는 그 장면을 사도행전 이십이 장을 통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간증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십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여러분, 사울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잡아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만족하지 않았던 그가 다메섹까지 올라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기 위해서 가던 길이었습니다. 다메섹에 거의 도착했을 때 주님께서 사울을 부르셨습니다. 사울은 땅에 엎드러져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뭐 사실 사울이 박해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었죠. 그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말을 들었을 때 그가 첫 번째 한 질문입니다. 사울의 첫 번째 한 질문은 우리에게 있어서도 던져져야 될, 우리가 해야 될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는 무엇으로, 어떤 내용으로 무엇이 궁금했습니까? 그가 궁금했던 질문은 무엇입니까? 그는 바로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님, 누구시니까? 주님, 누구십니까? 지금 하늘에서 나를 부르셨던 당신, 당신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하늘에서 이렇게 음성이 들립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다. 사도 바울의 첫 번째 질문, 주님 누구십니까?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소명의 출발점이 누구라고 그랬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소명의 출발점입니다. 나를 부르신 분이 누군지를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를 부르신 분, 자기의 이름을 두 번에 걸쳐서 부르신 그분, 그분이 누구인지 그는 궁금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그 음성을 듣고 동일하게 질문을 하실 겁니다. 누구십니까? 주님, 누구십니까? 이건 우리가 첫 번째 물어야 될 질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고자 하십니다. 우리가 묻지 않으면 주님은 우리를 향해 또 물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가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제자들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이라고 합니다. 아니요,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하는데요. 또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중에 한 분이 나타나셨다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궁금했던 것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무엇이 궁금하셨습니까? 과연 제자들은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그게 궁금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한 번 더 물으십니다. 뭐라고 물으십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은 먼저 그분에게 물으셔야 됩니다. 아니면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이 질문으로 다가오실 때 여러분은 대답을 하셔야 합니다. 이때 대답을 잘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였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십니까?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여러분을 창조하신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그리고 또 여러분 개인적으로 그분은 어떠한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그분을 누구라고 부르시겠습니까? 오늘 밤 주무시기 전에 한번 그 대답을 생각해 보십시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님 누구십니까? 이건 중요한 관계를 설정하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왜 하느냐입니다. 그것을 왜 하느냐의 그 출발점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부르신 그분께서 원해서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나를 부르신 분이 누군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대통령이 불렀다는 거하고 어, 여러분 뭐 살고 있는 지역에 도지사가 여러분을 불렀다는 거하고 무게감이 같겠습니까? 분명히 다르죠. 그래서 우리는 누가 불렀는지를 먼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질문을 여러분도 하셔야 되고, 아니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물으셨을 때 여러분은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요? 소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울의 두 번째 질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울은 자기가 핍박했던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자기가 잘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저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려고 했던 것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열심을 해서 하려고 했던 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것이었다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는 혼동스러웠을 겁니다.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정말 내 온 생을 바쳐서 했던 일이 오히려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했던 그 모든 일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방해했던 일이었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그는 두 번째로 주님께 묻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 절에 그 질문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자, 첫 번째 질문은 뭐였습니까? 그 첫 번째 질문은 주님 누구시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무엇입니까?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가 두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주님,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많은 일들이 다 헛수고였습니다. 아니, 헛수고가 아니라 오히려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 반대편에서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주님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가 주님 앞에 물었던 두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분명한 답을 해 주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누가 그에게 알려줍니까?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 사실을 알려줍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서 아나니아가 바울의, 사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전해줘야 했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라고 말해줍니다. 사울의 사명입니다. 사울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택했습니까? 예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이게 사도 바울의 받은 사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주님 앞에 물어보셨나요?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안타까운 것은요, 우리가 주님한테 기도할 때 우리가 이렇게 잘 묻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리어 어떻게 묻습니까? 주님, 제가 이것을 하고 싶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는 많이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기도가 무슨 기도입니까? 주님, 이것이 주님의 뜻입니까? 이게 더 중요한 기도고요. 이거보다 더 먼저 해야 될 기도는 무엇입니까? 어느 것을 제가 해야 할까요? 이것을 더 먼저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사명의 출발점도 내가 아니고 내가 원하는 것도 아니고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명의 출발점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에게 무엇을 맡겼는지를 물어봐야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직원이 회사에 출근해서 사장님이 회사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원이 마음대로 회사 일을 진행해 나간다면, 사장의 뜻과 정반대에서 그 일을 해 나간다면 그 직원은 그 회사에 필요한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제일 먼저 물어야 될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은 무엇이라고요? 첫 번째 질문은 주님 누구십니까? 그리고 그 두 번째 질문은 주님 무엇을 하리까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 앞에 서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직장을 가지 않으셨다면 주님, 제가 이 직장에 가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기 전에, 주님, 이 직장이 주님 원하는 곳입니까? 이렇게 묻기 전에 주님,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먼저 물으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한 계획이 있어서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묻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사도 바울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곧바로 선교의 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일을 그가 바로 할 수 있도록 그에게 그 일을 맡기셨을까요? 우리가 사도행전을 찬찬히 읽어가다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오히려 다메섹에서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만났던 예수님은 십삼, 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사울이 그 선교의 일을 떠나도록 부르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장면이 사도행전 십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네 명의 교사들이 쭉 등장하고 있죠. 그 첫 번째 사람은 바나바였고 마지막 사람은 사울이었습니다. 온 교회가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게 얼마 만에 이루어진 일이라고요? 예, 대략 십삼 년, 십사 년 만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너무 긴 시간 <laughs> 아닐까요? 주님이 그렇게 부르셨다면 곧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곧바로 선교의 현장에 가야 되는 것이 어쩌면 적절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시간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 많은 시간을 기다리는데 자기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자기가 그냥 뛰쳐나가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 순서가 있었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교회가 먼저 그 소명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증해주고 있었습니다. 교회가 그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부르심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독불장군처럼 나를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누가 나를 막을 거냐, 그러한 부르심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에서 성령께서 교회를 향해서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놀라운 건 무엇입니까? 사울한테 직접 말씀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가 선교회를 떠날 때에는 사울에게 직접 말씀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교회에게, 교회 선지자들, 교사들, 교회 일꾼들에게, 교회 리더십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라고 분별한 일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맡겨주셨기 때문에 교회의 분별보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앞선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부르심은, 여러분의 그 사명은 교회로부터 확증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부르심이 있을 때 교회로부터, 먼저 된 일꾼들로부터 여러분들은 그 부름에 확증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안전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여러분보다 더 급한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섣불리 내가 이러한 부름을 받았습니다라고 주장하지 마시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기다리십시오. 바울도 십삼 년, 십사 년을 기다렸습니다. 그 시간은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첫 번째 물어야 될 질문 기억하십니까? 주님, 누구십니까? 두 번째 질문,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 분명한 소명을 받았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부르셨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그는 독불장군처럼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교회의 분별에 맡겼습니다. 교회에서 그 일을 함께 기도하고 함께 분별할 수 있도록 그 결정권을 넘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그 성령의 음성을 들었고 그 성령이 시키시는 그 명령대로 사울은 이제 드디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떠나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바울을 부르시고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것을 맡기시는 장면을 우리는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그 일을 진행하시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은 먼저 하나님을 아셔야 됩니다. 나의 구원자시요 나의 주인이신 나의 인도자 되신 그분을 여러분들은 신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한테 여러분 진지하게 물으십시오. 어떻게 물으라고 했습니까? 바울이 어떻게 물었습니까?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님, 이거 하는데 도와주세요라는 알라딘 램프에 나오는 지니처럼 하나님을 나의 내 꿈을 이루어주는 도구로 사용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 사명을 받았다면 독불장군식으로 행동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교회에 이야기하시고 그 분별을 따르십시오. 순종하십시오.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예, 바울도 십삼 년, 십사 년을 참았다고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인도해 가심을 여러분들 믿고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바울의 소명과 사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